벌에게 쏘였을 때는 최대한 빨리 벌침을 제거합니다. 벌침은 붉게 부풀어 오른 자리에 까만 점으로 보이는데 크레디트 카드같이 딱딱하고 평평한 물체를 이용 긁어내듯이 제거합니다. 벌침 끝에 독주머니가 붙어있어 핀셋이나 손으로 잡아 뽑으려고 하면 독주머니를 짜내게 되므로 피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쏘인 부위를 비누와 물로 부드럽게 닦아냅니다. 찬물에 적신 헝겊이나 얼음주머니를 쏘인 부위에 올려주면 통증이나 부종을 줄일 수 있습니다. 동물에게 물렸을 때도 처치는 비슷합니다. 물린 부위를 수돗물의 수압을 이용해서 씻어내고 비누와 물로 씻어주면 감염을 상당수 방지할 수 있습니다. 출혈이 심하다면 깨끗한 천이나 거즈를 이용 상처 부위를 압박해줍니다. 물린 부위에 얼음주머니를 대주거나 상처 부위를 올려주면 부종을 줄일 수 있습니다.